비둘기에게 똥테러를 당했다. 주차장 위에 비둘기 둥지가 있었는데 주차장 공사와 함께 둥지도 없애게 되었다. 집을 잃은 것에 대한 복수인가? 새똥은 산성이라 도장면을 부식시킨다고 하니 오랜만에 간편한 기계 세차를 하게 되었다. 사실 우리 집 주차장에서 비둘기가 서식한 지는 꽤 오래되었다. 이곳이 살기가 좋은지 이놈의 비둘기는 제비처럼 박씨는 물어다 주지 못할 망정 허구한 날 똥테러를 하고 비둘기 깃털, 배설물 등으로 마당을 어지럽혔다. 환경부에서는 비둘기를 유해 야생동물로 지정했다고 하는데 포획할 수도 없고 정녕 어쩔 도리가 없는 것인가. 비둘기 똥에게서 자유롭고 싶다.